아, 우리 흰둥이 X3가 고장났어요. 부동액이 있습니다. 부동액 알람 경고등 이 들어왔어요. 이제 이게 11년 12월식 12년형에 23만 탔는데 이제 고장 날만도 하죠. 아, 이거 와이프가 타고 다니는 차인데 부속 대기하고 있고, 고치는 동안 우리 요 출장차 모닝 지금 방금 들어왔는데 안에 다시 세차 좀 싹 했습니다. 깨끗하게. 카시트는 이쪽으로 달았고요. 이제 다른 저 앞에 타면 되니까 첨가제도 하나 먹이주고 잠시 이 차를 타야겠습니다. 불편하겠지만. <laughs> 아휴, 그래도 뭐 당분간만 며칠만 타면 될 것 같으니까 잘 타고 자는 부속 오는 대로 아마 수리 좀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